안녕하세요. 천지창둔입니다. 오늘 글자는요, 들어갈 입, 가볍게 들어가겠는데요. 들어갈 입자하고 사람 인자입니다. 비슷한 글자 중에, 사람 인과 비슷한 글자 중에 들어갈 입자가 있고 사람 인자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이 들어갈 입자하고 사람 인자는 비슷한 컨셉에서 출발합니다. 들어갈 입자하고 사람 인자. 여기를 가만히 살펴보시면 획의 장단이 있죠. 이쪽은 이쪽이 짧고 이쪽이 길고요. 그리고 사람인 같은 경우는 반대로 이 부분이 길고 이 부분이 짧죠. 다시 보시면 들어갈 입자 같은 경우는 긴 쪽이 좌상에서 우하로 내려오는 부분이 기입니다. 그죠? 그리고 사람인 같은 경우는 좌, 좌하단에서 우상으로 이렇게 기입니다. 지금 제가 화살표로 이렇게 그렸잖아요. 이것도 의미가 있는 그 저기 액션입니다. 보시면 제가 판단할 때 남면에서 태양을 바라보면이라는 제목을 썼죠. 이 들어갈 입자하고 사람 입자 같은 경우는 같은 컨셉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즉 사람 입자 같은 경우도 원래 이 글자가 사람 인자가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이 글자를 처음 만들었을 때는요. 오히려 태양의 절반의 운, 운항을 얘기했을 수도 있어요. 보세요. 이 들어갈 입자하고 사람 입자 같은 경우는 컨셉이 태양의 운행의 절반을 나타낸 겁니다. 이쪽은 오후, 이쪽은 오전.
태양이 뜰 때, 태양이 질 때. 이렇게 이해하시면 훨씬 이해하기가 쉬워요. 그러면 요 글자가 어디서 비롯된지 아시겠죠? 태양처럼 떠오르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 글자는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태양이 들어가서 해가 지는 모습이죠. 해가 지는 모습을 형, 표현하는 겁니다. 시간으로 보면 오후의 모습이고, 요거는 오전의 모습입니다. 남면에서 태양을 바라보면 이라는 것이죠. 근데 요, 우리는 그 대개 보면 남쪽으로 태양을 바라본다는 개념을 그 섣불리 가지를 못하는데, 옛사람들은 태양이라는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태양을 최대한 길게 볼 수 있는 그 방향에서 앉아서 태양을 바라보며 제사를 지내거나 아니면 일을 보거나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옛사람들은. 왜냐하면 태양의 운항이라고 하는 부분이 옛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생과 사의 문제하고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태양이, 낮에 태양이, 물론 밤에는 북극성이나 북두칠성의 운항을 보는 게 그 옛 제사장의 또는 천문 점장이 그 또는 샤먼들의 일이었겠지만, 낮에는 탁 남쪽에서 트인, 남, 남으로 트인 곳에서 최대한 길게 태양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는 곳, 장소, 그 부분이 명당이었고, 그 부분을 이 보면서 태양의 고도와 사계절에 맞춰서 일 년 사계도의 고도를, 고도, 고도를 추정하기도 하고, 그리고 사계절의 그 기후를 태양의 고도에 맞춰서 계산해 보기도 하면서 굉장히 태양에 대해서 관찰을 많이 했던 그런 상황이 많이 벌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우리가 태양을 관찰을 했다라는 표현, 표현을 그 글자에 남긴 게 바로 이 들어간 입자하고 사람 인자의 이 글자의 형상인 겁니다. 이게 그냥 아무렇게나 나온 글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옛사람들의 지혜 또는 옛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이해하느냐가 이 한자를 공부하거나 한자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마음가짐입니다. 옛사람들이라고 해서 어리석거나 또는 원시인이거나 하는 그런 입장에서 바라보게 되면 한자에 대해서 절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옛사람들이라고 해서 천재가 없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사람들이라고 해서 수재만 있는 건 아니죠. 아무리 지식이 많다고 해도 어리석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고, 옛사람들 중에서도 교육을 받고 또 연구를 할 수 있는 탤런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고, 또 깨달은 사람들도 옛사람들 중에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깨닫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살았었다면 우리 인류는 지금 존재하지 않았겠죠. 왜냐하면 옛사람들의 자연환경은 더 가혹했을 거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더 치열하게 자연을 관찰하고 삶을 관찰하고 삶에 필요한 도구를 발명하고 무기를 발명하고 싸움을 관찰하고 전쟁을 관찰하고 이길 수 있는 전략을 마련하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했던 부분입니다. 오히려 지금보다도 더요. 지금은 죽어도, 예를 들어서 기업 전쟁에서 죽어도 그냥 재산만 잃죠. 근데 옛날은 목이 달아났습니다. 전쟁에서 지면. 오히려 더 절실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죠. 언뜻 천문을 잘못 살피면 그해 농사를 망칩니다. 가축이 죽고 농사에서 씨가 안 바, 씨가 안 나와서 그해 사람들이 다 죽어나갑니다. 오히려 더 절실할 수밖에 없죠. 이러한 부분들 중에서 살아남았던 사람들이 바로 이 글자를 만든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사람인이라는 거는 어떤 개념일까요? 사람인을 이렇게 표현했다. 물론 다음 시간에 얘기 말씀드리겠지만 사람인이라고 하는 이 글자는 옛 글자와 지금 글자가 차이가 있죠. 옛 글자는 이런 모양입니다. 오히려 들어갈 입자와 비슷한 개념이 되죠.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오히려 들립자와 비슷한 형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옛 글자의 자형은요. 이 옛 글자의 자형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하는 부분은 다음 시간에 얘기 드리겠고요. 일단 요 자형 자체로만 보면 들어갈 입자와 뜰 인자로 구성되어 있는 이 정반대의 입장, 그 중에서 딱 나눠서 오히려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요, 요 글자가 오히려 메인, 원래의 사람인이겠죠. 요 시옷과 같은 스자와 같은 삼각형, 삼각형에서 밑변이 빠진 요 글자에서 하나는 요렇게 여기를 강조하고 하나는 요렇게 강조해서 하늘에 떠있는 태양과 같은 존재 라는 식으로 다시 약속을 한 거죠. 계속 하늘에 떠서 하늘 사람이 되고자 하는 기원을, 기원을 담은 글자라고 할 수 있겠죠. 계속 하늘에 떠있는 하늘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태양과 같은 존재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 사람인 글자를 만들었다고도 볼 수 있겠죠. 요 들어갈 입자와 요 사람 인자를 이렇게 결정한, 이 글자의 뜻을 결정한 사람들의 마음이 바로 하늘에 떠있는 태양과 같은 존재가 되고 싶다. 사람은 하늘에 떠있는 태양과 같은 존재이다. 밝은 사람이다. 사람은 태양과 같이 밝아야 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깊이 깊이 들어가는 말입니다. 그 사람들의 기원했던 뜻을 파고 들어가는 말이죠. 이 사람이 대, 사람인에 대한 거는, 그 자형에 대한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다루겠습니다. 이 사람에 대한, 사람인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문명적인 그 이야기도, 제가 말하는 문명적인 그 세 가지 기원이 있는데요. 그 문명적인 부분에 관한 부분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쳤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사람에 대한, 사람인에 대해서는 이야기할 게 좀 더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그 부분에서 한번 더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